안녕하세요. 필라테스더밸런스 오정하 원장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필라테스더밸런스에서 준비해드렸던 맛보기 영상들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제가 조금 더 특별한 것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엉덩이기억상실증에 좋은 운동입니다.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 있다 보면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뒷근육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힘이 약해지고 처지면서 엉덩이의 볼륨감이 없어질 뿐만이 아니라 허리 통증이나 비만의 발생률이 높아지고요. 혈전이 생기면서 심각한 심혈관 질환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현대인들을 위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엉덩이기억상실증에 좋은 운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가 엉덩이기억상실증인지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반듯하게 서 있는 자세에서 양쪽의 허벅지의 위치는 동일하게 유지를 하고 한쪽 다리만 무릎을 굽혀서 들어 올립니다. 이때 양쪽 허벅지의 위치가 동일하게 유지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10초 정도 기다릴 거고요. 반대쪽도 한번 진행해 볼게요. 허벅지의 위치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을 굽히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때 골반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잘 잡는다면 양쪽의 중둔근이 골반을 잘 받쳐주고 있는 것이고요. 만약에 흔들리게 된다면 중둔근이 받쳐주지 못해서 골반의 불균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동작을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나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데 엉덩이에 힘을 한번 줘볼까요? 라고 하면 너무너무 불편하시겠죠. 그래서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가는 동작들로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클램이라는 동작입니다. 옆으로 누워있는 상태에 먼저 상체는 편안하게 누우실 거고요. 뒤꿈치는 양쪽 무릎이 접혀 있는 상태에서 꼬리뼈와 같은 라인에 두고 무릎이 굽혀져 있을 거예요. 이때 아래쪽과 위쪽의 골반의 높이가 동일할 수 있게 골반의 위치를 맞추어 줍니다. 골반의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은 허리 밑에 약간의 공간이 있어서 내 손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겨나 있으셔야 되세요. 척추는 곧게 유지하기 위해서 윗손은 바닥을 눌러서 복부의 힘을 살짝만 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골반은 흔들리지 않고 바깥쪽에 있는 무릎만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려 주시는 겁니다. 이때 골반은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이 천장으로 최대한 많이 들려 있어야 중둔근이 활성화가 됩니다. 호흡을 마셨다가 뱉을 때 무릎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려 주실 거고요. 이때 골반은 고정하고 계셔야지 중둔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둔근이 움직이는 것이 느껴지지 않는 분이라면 본인의 손을 골반에다가 올려놓고 엄지손가락이 주사 맞는 자국에 두게끔 네 개 손가락은 골반을 감싸 잡아주실 거예요. 어깨는 긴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천장으로 들어 올렸다가 내리면서 엄지손가락에 둔근이 자극이 되는 것을 느끼면서 동작을 해 보실 겁니다. 총 8번씩 3번 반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은 동일하게 진행을 하시거나 내가 만약에 왼쪽 엉덩이가 더 약하시면 왼쪽의 횟수를 조금 더 많이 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브릿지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대표적인 둔근 강화 운동 중에 하나인데요. 이 동작은 일반적으로 골반을 쑥 들어 올렸을 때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기보다는 높이를 과하게 들어 올려서 허리에 무리가 가게 하거나 혹은 둔근에 힘을 주지 않고 허벅지 뒷근육인 햄스트링에만 과한 긴장을 주고 동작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둔근이 강화되기보다는 허리의 불안정은 더 높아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브릿지 동작을 3단계로 나누어서 차근히 정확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coccyx curl이라고 해서 꼬리뼈를 말아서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검사 때와 마찬가지로 두 손은 둔근에 두시고요. 내 좌골뼈를 꼬리뼈 방향으로 밀어 넣는 것 같은 힘을 주면서 동작을 진행해 보실게요. 먼저 복부를 가라앉히면서 복부를 납작하게 힘을 주실 때 허리는 바닥에 붙게 될 거고요. 내 둔근을 살짝 힘을 주면서 꼬리뼈가 천장으로 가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합니다. 제자리요. 4번 반복하실게요. 복부를 가라앉히고 둔근을 더 꽉 조으실 때 이때는 허리가 들리지 않고요. 둔근을 사용해서 골반만 살짝 기울여지는 느낌을 가질 거예요. 이 동작이 잘 되시는 분들은 2단계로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2단계는 우리가 알고 있는 브릿지 동작을 그대로 진행을 한번 해보실게요. 첫 번째, 복부를 먼저 가라앉히면서 둔근을 조여서 꼬리뼈를 먼저 말아 올렸으면 이 엉덩이 힘을 사용해서 골반을 끝까지 밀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때 척추는 최대한 가라앉혀 놓고 엉덩이 근육으로 골반이 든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천천히 가슴부터 롤 다운 내려오실 거고 두 번 더 동작을 반복해 볼게요. 이 동작을 하실 때 엉덩이에 가장 강한 힘이 느껴지셔야 됩니다. 역시 이 동작이 잘 되면 마지막 3단계 single leg bridge를 하실 수가 있어요. 브릿지를 올라간 상태에서 한 발씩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양팔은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주고 둔근의 힘을 먼저 꼬리뼈 방향으로 꽉 주신 상태에서 꼬리뼈를 위로 쭉 말아 올리실 거예요. 허벅지와 척추보다는 둔근에 강한 힘을 유지해서 대둔근이 힘있게 받쳐주고 있는 상태에서 골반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한 발을 90도로 들어 올립니다.
네, 제자리요. 반대쪽도요. 지지하는 다리는 허벅지를 바깥쪽 방향으로 민다고 생각하시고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반대쪽 다리도 들어줍니다. 천천히 역시 둔근에 힘 풀지 않고 끝까지 둔근에 힘을 주면서 골반 꼬리뼈까지 바닥에 내려줍니다. 이렇게 단계별로 브릿지를 시작하시면 과하게 다른 근육에 힘을 쓰지 않고 정확한 둔근을 사용한 브릿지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현대인에게 좋은 운동, 엉덩이 기억상실증에 좋은 운동을 배워보셨는데요. 물론 일도 중요하지만 내가 건강해야 일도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필라테스더밸런스와 함께 건강한 운동, 건강한 생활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 필라테스더밸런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